자, 특전사 좆된 상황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뿌. 자, 특전사 현 상황입니다. 자, 특전사 초과근무 현 상황. 자, 여러분들 특전사는요, 그 초과근무가 좀 더 있습니다. 그리고 특전사를 가는 사람들 중에서 어, 야, 이왕 내가 군대 가는 거 어? 멋있게 어, 특전사 공수 훈련도 받고 낙하산도 타고 어, 강화수당도 받고, 그리고 특전사는 초과근무가 좀 더 많았어요. 왜냐면 일반 야전부대보다 밖에서 나가서 하는 훈련이 많고, 그리고 뭐 천리행군도 있고 뭐 전술 훈련도 많고 공수훈련도 있고 해서 산에서 자는 시간도 많고 하다 보니까 많은 훈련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과근무가 일반 야전부대가 스물여덟 시간이면은 한 특전사가 뒤에 나오는데 한 사십 시간 이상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전사를 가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내가 고생하는 거를 돈으로 보상받는, 돈으로 보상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특전사의 이제 뭐랄까요, 메리트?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특전사를 가는 거였는데, 오늘만 저한테 이거 연락 카톡이랑 디엠이랑 뭐 메일로 엄청 왔는데, 특전사에 지금 돌고 있는 찌라시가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초과근무 시간은 서른여덟 시간, 최대 이십팔 시간 인정됩니다. 병봉급 인상으로 인한 삭감, 이천이십삼 년 가용예산 고려 확대 시 검토 중이라고 추후 지침할 예정이다 라고 지금 특전사 사이 카톡방이나 중대 카톡방이나 담당관들 사이에서 특전사 내부에서 돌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특전사 내부에서 돌고 있는 내용이고, 지금 특전사가 이거 보고 지금 눈깔 뒤집힌 상황입니다. 아니, 지금까지 특전사가 밖에서 훈련하고 고생하고 그나마 동기들보다 조금 더 다른 육군보다 좀 더 더 벌고 강화수당도 좀 나오고 특수훈련도 좀 받고 초과근무 더 받는 걸로 좀 위로하면서 내 아작나는 내 도가니를, 내 박살나는 내 도가니를 위로해줬는데, 그리고 특전사는 여러분들 훈련 나가면 돈을 많이 써요. 왜냐면 우리가 일반 육군들도 훈련 나가면 돈을 쓰죠. 근데 특전사는 한번 훈련을 나가면 온몸이 갈아엎어지는 훈련이야. 그러니까 뭐 무릎이 아작나고 그 다음에 뭐 뭐야 군장 끈 다 끊어지고 훈련 나갈 때 그냥 전투식량, 그 특전식량 있어요 여러분, 스프 같은 거. 그런 게 아니라 좀 먹어야 되니까 막 음식도 사고 그 다음에 뭐 양말도 막 더 사고 막 장비도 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로 이게 특전사는 훈련을 나가면 자기 돈을 씁니다. 근데 그런 게 좀 상쇄됐던 거는 초과근무가 다른 부대보다 많다라는 거. 그 말은 즉슨 훈련 나가서 내가 고생하는 것만큼 그나마 얼마 안 되지만 조금이라도 더 보상해주는 것이 있었다. 그걸로 특전사가 버텨왔는데 지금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는 거죠. 지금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는 거야. 정말 여러분들 훈련 많이 나가면은 그 양말 그리고 그 스포츠 팬티도 사 입고 막 그래요. 왜냐면은 막 그 행군하면 물집 생기고 막 사타구니가 쓸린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런 장비들을 좀 사, 많이 사요. 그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걷는 전투화랑 천리를 걷는 전투화랑 다를 거 아니야. 전투화가 다 낡아버리고 막 장비들이 많이 낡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 돈을 투자해서 훈련을 하는 게 특전사예요. 근데 특전사가 그거를 싫어하지도 않아. 그런데 이렇게 초과근무가 삭감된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막 찌라시로 돌고 있는 거죠. 아니 이게 돈이 깎이는 거잖아. 한마디로 봉급이 깎이는 건데 여기, 여기 지금 문자 이렇게 돼 있잖아. 병 봉급 인상으로 인한 삭감으로 된다고 하니까 초과근무를 줄인다고? 라는 생각에 지금 특전사가 많이 동요되고 지금 멘탈이 흔들리는 상황이 왔다. 그래서 저한테 지금 오늘 카톡이 이거 똑같은 내용만 나한테 거짓말 안 하고 카톡으로만 한 여덟 명 왔고 디엠으로 한 세 명 왔고 메일로 한 두 명 왔다. 그러니까 총 한 스무 명 정도가 나한테 연락이 왔다. 자, 훈련 많아가지고 그거 대신 준 건데 메모로 날라왔다고? 저 메모로 날라온 거야? 훈련이 많아서 그거 대신 지금까지 초과근무를 더 준 건데 아니 세상에 초과근무를 줄인다고? 그게 병사 봉급 인상으로 인해서 그런 거라고? 라는 식의 지금 내용이 막 돌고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찌라시. 확정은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정확히 뭐 다음 달만 그런 건지 다음 달 돼봐야 아는 게 우리 군대기 때문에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 아직은 찌라시의 느낌이 나요. 근데 우리가 저번에도 항상 찌, 불길한 찌라시는 항상 현실이 됐다. <laughs> 한 번도 이 불길한 찌라시는 현실이 된 적이 아니한 적이 없다. 이 찌라시는 어디서 온가 왔을까? 그럼 그 찌라시도 분명히 될 거라고 지금 간부들이 마음이 싱숭생숭 시발시발 하는 거죠. 지금 막 멘탈이 깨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특전사가 멘탈 깨지는 일이 더 있습니다. 특전병 감축에 따른 여단 지휘통제실 상황근무자 운용 방안. 자, 이게 무엇이냐. 자, 병사들이 안 들어와요. 이제 특전사, 특전병으로. 병사들이 있어야 되는데, 자, 특전사의 병사들은 어떤 임무를 합니까? 작전을 뛰는 임무도 가끔 했지만 그게 아니라 경계근무, 위병근무, 그런 씨씨티비병, 그런 거를 이제 특전병들이 했어. 근데 특전병이 감축되니까 사람이 없네? 말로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사람도 없긴 합니다. 근데 이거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야? 씨씨티비병을 누가 해? 어, 이제 하사들, 그리고 탄약고 근무 뭐 그런 거를 누가 들어가? 이제 간부들로 채우기 시작했다. 근데 이제 특전사도 원래 좀 하긴 했거든요. 원래 좀 하긴 했어요. 근데 더 쇼크적인 거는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모 공수여단인데 이건 또 다른 공수여단입니다. 이 공문에 있는 여단은 다르게. 아니 원래 좀 근무 쓰긴 했는데 탄약고 근무, 경계 근무, 씨씨티비 근무를 병사들이 서고 있었어요. 전입 오기 전부터 옛날부터 그랬는데 병사들이 좀 힘들다는 이유로 경계를 일주일 단위로 특전대대 및 지역대에서 하루 단위로 중대를 전담하면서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를 들어갔어요. 그래, 병사들 힘들 수 있지. 병사들이 줄었으니까 경계 근무를 탄약고 경계 근무를 이제 중대 단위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이제 하다 하다가 씨씨티비 병사가 힘들다는 거야. 씨씨티비 병이 힘들다고 이제 씨씨티비 병도 하사보고 하라는 거야. 특전팀 하사보고 하라는 거야. 뭐 그럴 수 있어. 뭐 너무 사람이 부족하니까. 씨씨티비 병이 힘들대요. 근데 시간이 애매합니다. 계급이 애매하다고 지역대장이랑 하사랑 같이 들어갔다고?
<laughs> 십삼 시부터 십구 시까지 특전팀이 또 추가됐어. 이건 원래 일과 시간인데, 아, 이거는 원래 일과 시간에 해야 되는 건데 왜 십구 시부터 십삼 시, 십삼 시부터 십구 시 들어갔나? 밤, 밤에는 병사들이 쓰는데 왜 이 시간에는 우리가 들어가나? 어, 생각을 해보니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마음의 편지에서 병사가 어, 그 시간에 핸드폰 쓰는 시간인데, 어, 그 시간에 핸드폰 쓰는 시간인데 여건 보장이 안 돼요. 저 근무 쓰, 저 근무 쓰고 나면 핸드폰 못 쓰는데요? 핸드폰 쓰는 시간에는 근무 안 쓰면 안 돼요? 이라는 얘기 나오니까 어 그래 너 핸드폰 보장돼야 되는구나. 근무 끝나고 핸드폰 쓰면 안 되잖아. 어 그럼 관리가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핸드폰 쓰는 시간에 근무는 특전팀이 서? <laughs> 그 특전팀이 쓰면 되겠네. 저 핸드폰 써야 돼요. 핸드폰 쓰는 시간 보장해 주세요. 저도 핸드폰 쓰고 싶어요. 그럼 그 시간은 뭐 특전사가 쓰면 되지 뭐. 그래. 야 특전사 니네가 들어가라. 씨씨티비를 이십사 시간 중, 이십사 시간씩 중대가 전담해서 교대로 근무 쓰라고 합니다. 그렇게 알고 봤더니만 누가 병사들 핸드폰 사용 시간 줄어든다고 찔렀다고 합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병사들 봉급 백만 원 올렸는데 자기가 할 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간부들이 마음의 편지를 썼어. 우리 하사들도. 하사들도 마음의 편지를 썼어. 특전 요원이고 우리도 임무가 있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병사들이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마편을 하사들도 썼어. 나도 쓴다. 그때만 간부니까 참아라! 명령이다! 하면서 아가리 닥쳐! 니들 간부 아니야? 니들 퇴근하고 롤 하면 되잖아? 퇴근하고 핸드폰 하면 안 되잖아? 그 시간 병사들 핸드폰 쓰겠다는데 그 어떻게 그 니들이 그러나? 어? 자 이렇게 되니까 어, 환장한다는 거죠. 아, 물론 이거에 대해서 초과 근무나 근무 휴식은 좀 보장했다고 합니다. 밤늦게까지 근무하는 거에 대해선. 그거에 대해서 보장을 했지만 이제 특전 요원들이 아니 하기 싫다는 거, 그러니까 이 친구는 거지. 병사들이 하기 싫다라는 거는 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구나. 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구나. 나중에는 이제 별의별 게 다 나오게 생겼습니다. 나중에는 별의별 게 다 나오게 생겼어요. 화장실 청소 왜 저희가 하죠? 저희가 쓴 건데 니들이 쓴 거잖아 엄마. 냄새나서 저 힘들어 핸드폰 써야 돼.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씨씨티비 병은 솔직히 그거 그거 야 세상에 솔직히 그냥 그거 아무것도 아닌 일이래. 그냥 씨씨티비 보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잖아. 아니 애초에 씨씨티비 병이 잘못된 것도 있어요. 왜냐면은 씨씨티비 병을 운영하는 것도 전 비효율, 비효율적이라고 봐요. 왜냐면 씨씨티비 통제실을 만들어서 특전사 씨씨티비 통제실을 만들어서 씨씨티비를 전문 요원이 한 세, 네 개를 동시에 봐야 된다고 봐요. 야 병사들 봉급 백만 원이야. 병사들 씨씨티비 보다가 쳐 조는 새끼 두 명 쓰느니 차라리 구급, 구급 군무원으로 씨씨티비 운용관을 뽑는 게 나아. 그래서 씨씨티비 지휘 통제실을 씨씨티비 통제실을 만들어서 구급 군무원이 그 경찰에 근무하는 사람들처럼 씨씨티비 세 개 관리하면 되지. 세 개, 네 개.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 체계가 바뀌어야 돼. 어차피 야, 병사들 백만 원이면 이제 띨띨하는 새끼 두 명이면 똘똘한 애 한 명 쓸 수 있다니까. 여러분들. 아 솔직히 병사들 중에 의지 있는 친구 몇이나 있어. 백만 원 받아서 있긴 하지만 어, 끌려온 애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끌려온 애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머릿속에 씨씨티비는 보고 있는데 머릿속에 핸드폰 하는 게임하는 상상하는데 무슨 글을 쓰겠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사실은. 그러면 씨씨티비 통제관리실을 만들어서 씨씨티비 뭐 어? 통제관이 뭐 소령급 티오로 해가지고 중령급 티오로 해서 뭐 사령 군사령급이나 여단급 씨씨티비 통제를 전체를 관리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머리를 써야 돼. 그게 아니라 이렇게 뭐 대대급의 씨씨티비 병 있어도 아무 의미 없어. 아무 의미 없다고. 그렇잖아요. 아무런 의미 없어. 돈 버리고 있는 거야 지금. 병사들을 지금까지 공짜로 운영하다가 백만 원이 되니까 어이 공짜로 운영할 수가 없는데라고 했는데 이미 뭐해, 공짜로 운영하다 보니까 이 군 지휘관들 마인드도 병사가 백만 원짜리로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 일을, 일을 지금까지 시킨 건데 백만 원짜리가 됐으면 백만 원짜리 일을 시켜야 되는데 그게 또 아니라는 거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백만 원이면은 똘똘한 야, 구급 군무원들 씨씨티비 운용관 뽑는다고 채용 모집 한번 해봐. 엄청 모이지. 그렇다고 바뀌어야 된다고. 바뀌어야 돼. 이제 바뀌어야 돼. 뭐 완전 지금 봉급이 올랐잖아. 그만큼 바꿔야 된다. 바꿀 게 한두 개가 아니야. 병사 봉급 올라간 만큼 지금 우리가 더 효율적으로 인원을 뽑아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뽑을 수가 있는데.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다. 특전사가 초과근무도 깎여, 거기다가 뭐 훈련은 다시 이신속 대응사단이나 죄다 뺏겨, 거기다가 씨씨티비도 근무 쓰고 탄약고도 근무 쓰라고 그래. 특전사가 멘탈이 붕괴되고 있다. 특전부대 용사가 아니라 잡일부대 용사다. 씨씨티나 사트는 괜찮지. 어, 지금 특전사는 특전, 특전 용사가 아니다. 특전사 모 여단은 씨씨티비 근무를 세 명이서 동시에 근무를 선다. 인원이 부족한데 한 타임 씨씨티비 근무에 세 명씩 <laughs> 넣어버리니까 근무는 퐁당퐁당에다가 휴일에도 근무를 서버리니 교육 훈련은 물론이고 휴식도 제대로 못하는 일과를 진행해야 된다. 보셨죠? 자, 이렇게 봐봐. 여러분도 봐봐. 자, 이렇게 씨씨티비도 투입돼, 경계 근무에도 투입돼. 훈련은 언제 해? 특전사가 여러분들 훈련 많이 할 것 같죠? 훈련을 하고 싶어도 못해 지금. 이렇게 불려다니지. 뭐 얘 부대 관리한다고 뭐 예초기 돌려야 되지. 사람은 없지, 돈은 없지. 그러니까 지금 특전사가 그냥 막 억지로 때우기식으로 가는 거야. 심지어 하사들도 안 들어오는데 지금 빨리 얘 새로 들어온 우리 하사 교육시켜가지고 좀 짬 좀 채워서 작전이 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지휘관들은 작전에 생각이 없다니까. 작전이 안 돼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 뭐 새해 특전사 훈련 걔네들만 훈련한 거고 지금 다 썩었어 지금. 큰일 났다니까. 지금 특전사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지금 문제가 있다. 지휘관, 지휘관들의 윗분들 다 뭐 특전사 뿐이겠어. 다 지금 문제가 많은데 거기다가 이러한 어, 초과근무비 삭감이라는 얘기가 돌고 있다라는 거는 이건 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 어디선가 누가 들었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동요가 된다는 건 그만큼 특전사가 지금 많이 검은 베레모의 모습이 많이 살았다. 특수부대 핫티어가 되는 거다 이렇게 되면. 그럼 특전사가 특수부대 핫티어 되는 거 특수부대 핫티어. 아 나도 유디티 갈걸. 아 검은 베레 가는 곳에 작업이 있다. 아 진짜 봐봐. 특전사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에이치아이디 떨어진 애들, 유디티 떨어진 애들, 이제 그런 핫타치 새끼들이 몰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려 그래. 지금 씨씨티, 씨씨티 사진 보여줬어. 누가 특전사 출신이 나한테 씨씨티 사진 보여줬어. 씨씨티 훈련하는 거 보라고, 장비 보라고 막. 선배님 씨씨티 장비 보시죠. 보내준 거야 이 친구가 지금. 이 친구가 보내준 사진인데 씨씨티는 보급으로 나오는 장비인데 특전사는 자기 돈 주고 쓰면 혼난다. <laughs> 지금 저한테 전부 보급품으로 저렇게 기깔나는 보급품이 나오는데 특전사는 저거 똑같은 거 돈 주고 사도 지랄한다. 야 너 왜 보급, 보급 안 써? 이거 보급이야?
어, 이거 공군 씨씨티비도 쓰는 장비인데요? 이거 보급이야? 이거 워리어 플랫폼 맞아? 아닙니다. 이거, 이거 씨씨티비도 쓰는 겁니다. 아, 이거 워리어 플랫폼 아닌데? 아, 이거 군인들 쓰는 겁니다. 이 새끼가 싸지 장비를, 그, 싸지 장비가 네 목숨 지킬 수 있어? 이 새끼 워리어 플랫폼 에이아이 드론보 써야지 이 새끼야. 응? 그러니까 이제 씨씨티비 보면서 이제 특전사 요원들 어떻게 생각해? 와, 특수부대 멋있다. 어우, 야, 너, 너도 특수부대 아니야? 어, 난 특수부대 아닌데? <laughs> 그럼 넌 뭐야? 하면서 나 특전 씨씨티비병. <laughs> 난 특전 씨씨티비병인데? 아, 너 씨씨티비병이구나. 어, 나 특전 씨씨티비병이야. 지금 그거 되고 있다. 자, 안 되면 전역하라. 특전부대 용사들 소방관으로 가자. 여러분들 결론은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전쟁이 나면은 우리 특전사를 솔직히 전시에 그 소방관을 특 부대로 만드는 그런 계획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씨씨티비가 대테러 임무 추가된 지 삼, 사 년밖에 안 됐는데 새로 창설된 참수부대보다 장비가 좋다고요? <laughs> 안 되면 전역하라. 아, 지금 내가 볼 때는 전쟁 나면은 소방관으로 구성된 소방관 특수부대를 만들어야 돼. 우리 그 행정안전부의 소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소방관들이 지금 특전사랑 싸우면 이긴단 말이야. 소방관이 특전사랑 싸우면 이겨. 소방관들 그 지휘관이 특수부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소방특수부대. 거기 엄청 많단 말이야. 뭐 에이치아이디면 다 있어. 사트면 뭐 다 있어. 뭐 없는 사람이, 소방관들이 없는 사람이 없다니까. 사트, 에이치아이디, 뭐 특전사, 뭐 유디티 다 있어. 거기 에스에스유까지 다 있다고. 소방사는. 거기 특수부대 만들어야 돼. 거기가 진짜 특수부대 사령부지. 특수합동사령부야 거기가. 자, 거기다가 플러스 지금 또 엄청난 일이 됐습니다. 드디어 공군에도 불이 떨어졌습니다.